안녕. 이번 챌레는 보상이 되게 되게 좋은 것 같아서 한번 도전을 해봐야겠어. 근데 탱커가 벤이네. 누구를 데려가야 좋을까?
빛을 따라가요. 끼어들지 마요.
딜러 없이 갑시다. 이번에 여름이라 저번에 수영복 산 기념으로 모든 캐릭 수영복 있는 캐릭터한테 다 입혀줬어. 심심할 때 막 고쳤는데 저게 저기 저렇게 뜨네. 저는 그래도 이지는 쉽게 쉽게 잡아서 다행이다.
여신의 이름으로.
나 마리아 결장 특성으로 그대로 왔는데?
까마귀
<laughs>
이 모든 것이 루아님의 축복입니다.
아무리 봐도 쟤는 정말 잘 먹고 있는 것 같아. 뭘 그렇게 열심히 먹는 걸까? 나는 안 주고.
그만 잠들어라. 여신의 이름으로. 까마귀 폭풍. 어디?
미쳤다. 이거 어떻게 깨?
포기하지 마세요. 그만 잠들어라.
렉 오지는데?
까마귀
<laughs> 앞에 있는 애가 먼저 죽어버렸어.
이 모든 것이 루아님의 축복입니다.
미르르 수영복 언제 봐도 귀여운 것. <laughs> 우걱우걱. 피가 너무 빨리 나는데?
여신의 이름으로.
이거 순삭당했는데? <laughs> 안 되겠다. 이거 너무 너무너무 세.